안녕하세요. 짱짱부동산TV입니다. 25년 1월 2일 이후 취득한 지방소재 공시지가 2억 원 이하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기존 보유 주택수와 관계없이 취득세 중과세율이 아닌 기본세율 1%가 적용되는 거 다 아시죠? 과거에는 공시지가 1억 원이었는데 2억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아파트 실제 시세로 보면 약 3억 원 초반 정도가 공시지가 2억 원 정도가 됩니다. 참고하세요. 1년 전에 천안아파트 1억 미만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습니다. 그때는 1억 원 이하 아파트가 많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 상황이라 더 많은 단지들이 1억 원 이하 아파트에 포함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단지들은 구축이지만 입지는 정말 좋은 단지들이 많습니다. 대단지도 있고 학군이 좋은 단지, 주변 편의시설이 많은 단지 등 정말 입지가 짱짱합니다. 25년에 집을 장만하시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알찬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작합니다. 기준은 최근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조사했습니다. 저층과 직거래는 제외하였고 평수는 대부분 20평대이나 16평인 단지도 한 곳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순위는 가격이 가장 비싼 단지를 7위로, 저렴한 단지를 1위로 선정했습니다. 7위부터 시작합니다. 7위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월봉청솔 1단지입니다. 2000년 준공 25년 차입니다. 1423세대 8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 건폐율은 19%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20평만 있습니다. 방 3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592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88에서 90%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21년 11월 최고가 평균은 1억 5,476만원이었습니다. 25년 4월에는 1억 1,450만원에 거래되면서 약 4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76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층이 1억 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마트와 천안시 쌍용도서관이 있습니다. 인근에 월봉초등학교, 월봉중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남쪽으로 나사렛대학교와 약 1km 거리에는 1호선 쌍용역이 있습니다. 북쪽으로 불당대로가 지나가고 서쪽으로는 월봉산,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6위입니다. 6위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주공 7단지 3차입니다. 1995년 준공 30년차입니다. 930세대 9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 건폐율은 18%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17, 25, 26평이 있습니다. 26평은 방 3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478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91에서 94%입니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22년 4월에 1억 6,900만원이 최고가였습니다. 25년 4월에 1억 원에 거래되면서 6,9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40.8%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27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1천만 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3천만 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인근에 쌍용초등학교, 쌍용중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동쪽으로 쌍용동 먹자골목이 있고 약 1.1km 거리에는 1호선 봉명역과 순천향대학교 부속 천안병원이 있습니다. 남쪽으로 약 680m 거리에는 이마트와 충무병원이 있습니다. 5위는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주공 7단지 2차입니다. 1995년 준공 30년차입니다. 593세대 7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 건폐율은 15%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17, 20, 24평이 있습니다. 20평은 방 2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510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89에서 90%입니다. 21년 9월에 1억 5,500만원이 최고가였습니다. 25년 4월에 9,500만원에 거래되면서 6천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38.7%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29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1천만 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6위인 주공 7단지 3차 아파트와 입지가 유사하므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4위입니다. 4위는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시영 2차입니다. 1994년 준공 31년 차입니다. 352세대 3개 동으로 최고층은 14층, 건폐율은 20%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19, 20평이 있습니다. 20평은 방 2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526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90에서 94%입니다. 24년 9월에 1억 1,900만원이 최고가였습니다. 25년 3월에 9천만원에 거래되면서 2,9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24.4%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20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9,500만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3천만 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북쪽으로 미라초등학교, 쌍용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단지에서 약 500m 거리에 1호선 쌍용역이 있습니다. 인근에 나사렛대학교, 이마트, 천안충무병원이 있고 북동쪽으로 순천향대학교 부속 천안병원이 있습니다. 다음은 3위입니다. 3위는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주공 9단지입니다. 1998년 준공 27년 차입니다. 1650세대 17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 건폐율은 14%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17, 21, 23평이 있습니다. 17평은 방 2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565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90에서 92%입니다. 이 단지도 거래량이 많습니다. 21년 11월 최고가 평균은 1억 1,200만원이었습니다. 25년 4월에는 8,350만원에 거래되면서 2,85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25.4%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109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층이 7,900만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1억 500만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북쪽으로 봉서산이 있어 조용하고 쾌적한 단지입니다.
인근에 응암초등학교, 쌍용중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남쪽으로 불당대로가 지나갑니다. 불당 1동과 경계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불당동 생활 인프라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위입니다. 2위는 신방동에 위치한 현대 까치 아파트입니다. 1993년 준공 32년 차입니다. 218세대 2개 동으로 최고층은 10층, 건폐율은 20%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20, 24평이 있습니다. 20평은 방 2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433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81%입니다. 24년 3월에 1억 1,500만원이 최고가였습니다. 최근 거래는 24년 10월에 1억 800만원에 거래되면서 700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3.5%입니다. 거래가 많이 없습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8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8,500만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9,800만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단지 인근에 새샘초등학교, 새샘중학교, 신방도서관이 있습니다. 단지에서 남쪽으로 당진 청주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약 2km 거리에 서천안 톨게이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방 구룡구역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입니다. 1위는 동남구 신방동에 위치한 초원 그린타운입니다. 1998년 준공 27년 차입니다. 4168세대로 단지가 정말 큽니다. 16개 동으로 최고층은 15층, 건폐율은 23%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16평만 있습니다. 방 2개, 욕실수 1개, 복도식 구조입니다. 평당 금액은 481만원이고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84에서 85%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22년 11월 최고가 평균은 8,525만원이었습니다. 25년 4월에는 7,500만원에 거래되면서 1,025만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12%입니다. 매물 현황을 보면 전체 매매 물건은 73건이 나와 있습니다. 낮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6,700만원, 높은 가격의 매물 호가는 9천만원입니다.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인근에 신촌초등학교, 수곡초등학교, 신방중학교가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신방동 먹자골목이 있고 북쪽으로 이마트가 있습니다. 남쪽으로 남부대로가 지나가고 신방동 행정복지센터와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단지에서 약 870m 거리에 1호선 쌍용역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아파트 1억 원 미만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쌍용동이 5곳, 신방동이 2곳이 있었습니다. 30평대는 아니지만 대부분 20평대로 1인 가구나 젊은 신혼부부가 대출받지 않고 매수하기에 적당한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짱짱부동산TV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